스트레스와 번아웃으로 인한 데미지 피부와 조기노화 피부를 위한 헤르티움의 혁신적인 접근법. 스트레스 받지 않는 피부 가능할까? 스트레스와 번아웃으로 인해 피부까지 영향을 받는 이들에게 희망적인 소식이 될 수 있는 곳이 있다. 동탄 이신도시에 자리하고 있는 헤르티움이다. 이곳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피부 관리실의 느낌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다. 그렇다고 병원을 흉내는 곳도 아니다. 바로 일반적으로 접근하지 않는 프로그램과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이다. 헤르티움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원장은 스킨 트라우마는 물리적, 화학적, 생물학적 원인으로 인해 피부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러한 손상은 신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유발하여 일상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다고 말한다. 또한 스트레스 번아웃, 한국의 화병도 장기화되면 스킨 트라우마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정신 건강과 피부 건강을 동시에 돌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스킨 트라우마를 가진 사람들이 피부 본연의 건강한 빛을 발현할 수 있는 약 사십여 가지의 프로그램을 오랜 기간 연구하였음을 말한다. 그에 더해 스킨 트라우마 역시 외상 이상의 깊은 영향을 미치는데 외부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서 아물 수 있지만 정신적 상처는 오랜 시간 지속될 수 있듯이 스트레스와 번아웃으로 인해 고통받는 것에 더해 악화된 피부 상태로 인해 자존감 저하, 사회적 불안, 그리고 심리적 고통을 가지고 있음을 강조했다. 외적인 고통으로는 가려움, 염증, 통증 등을 동반하여 일상생활의 불편을 초래하며 피부 손상으로 인해 변하는 피부 변화는 자신감을 상실하게 하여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다. 내적인 고통으로는 면역력 저하, 호르몬 변화, 피부 장벽 손상 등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는 피부 감염, 여드름 악화, 자해적 행동, 기존 피부 질환의 악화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러한 과정들이 반복되면 피부에 흔적들을 남길 뿐 아니라 이 흔적들은 대인관계에서 불편감을 증폭시키며 좋아진다 하더라도 과거의 좋지 않았던 피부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했다. 헤르티움 대표 원장이 스킨 트라우마에 대해 집중적으로 파고들었던 배경을 살펴보면 과거에는 주로 여드름과 같은 피부 트러블이 청소년과 젊은 성인들의 주된 고민이었다. 주요 원인은 호르몬 변화, 불규칙한 식습관, 부적절한 스킨케어 제품 사용 등이었다. 그러나 현대에 들어서면서 다양한 외부 요인과 생활 습관의 변화로 인해 피부 문제의 양상도 변화하고 있다.
현대에는 환경오염 스트레스, 디지털 기기 사용 증가, 자외선 노출 넘쳐나는 홈 케어로 부적절한 스킨케어로 인해 피부 고민이 더욱 다양화되고 있다. 대기 오염과 미세먼지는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염증과 노화를 촉진하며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하여 피부 트러블과 염증을 악화시킨다. 또한 과도한 기기 사용은 블루 라이트에 의한 피부 손상을 유발하고 불규칙한 생활 습관은 피부의 자연 회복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분명 피부의 변화가 크다라고 할 수 있다. 더불어 대표 원장은 헤르티움을 찾는 사람들과의 소통을 강조한다. 이유인 즉 스킨 트라우마나 번아웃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이런 현상이 장기화되면 성향도 변하고 실제로 민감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청결한 환경은 효과를 더욱 안정화하고 추가적인 감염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이므로 모든 과정에서 지나치다라고 느낄 만큼 엄격한 위생 관리를 준수와 매 절차마다 철저하게 위생적인 순서를 지킴으로 피부 건강을 보호하는 동시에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처럼 헤르티움이 피부과를 흉내내는 것도 아니며 소위 메디컬 스킨케어와 다른 점은 바로 스트레스와 번아웃으로 인한 홍조, 부종, 탈수, 피부 염증성 피부 화열 노화, 조기 노화, 크게 다섯 가지 증상만을 주력으로 다룬다는 점인데 여기서 말하는 다섯 가지 증상은 일반적인 홍조나 탈수 피부는 아니라는 것이다. 이에 대해 대표 원장은 오해의 소지가 있는 점을 지적하였다. 헤르티움의 문을 두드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병원 치료를 오래 받아온 분들이 많기에 약과 연고를 끊어도 되는지에 대해 가장 많이 질문한다고 한다. 이 질문은 피부가 이번만큼은 반드시 좋아지기를 원하는 간절함에서 나오는 질문입니다. 병원 근무를 해본 적이 없는 피부샵이라면 고객 유치를 위해 그렇다라는 무책임한 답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병원에 오래 근무를 했고 실력이 매우 뛰어난 의료진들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안 되는 것 혹은 손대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히 구분해 드립니다. 상담하러 왔다가 그냥 가면 서운할 수 있겠지만 무리해서 진행하면 서로가 힘들기에 병원을 가야 할 상태의 피부라면 병원을 먼저 가도록 안내를 드립니다. 반대로 공용 제품을 사용하거나 마사지를 하는 피부관리실에 가면 안 되는 분들은 왜 가면 안 되는지도 분명히 설명해 드립니다. 물론 선택은 상담받는 분의 몫입니다. 헤르티움의 대표 원장이 이렇게 자신있게 답할 수 있는 것은 프로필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 그중 눈길을 끄는 자격증에는 맞춤형 화장품 조제 관리사라는 국가 자격증이 있다.
최근 몇 년간 맞춤형 화장품 조제 관리사와 관련된 자격증이 주목받고 있다. 이 자격증은 식품의 약품 안전처에서 시행하는 시험으로 합격률이 매우 낮다. 시간만 채우면 받을 수 있는 민간 자격증 중에 맞춤형 화장품 조제 관리사와 비슷한 명칭의 수료증이 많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구분할 필요가 있다. 이 시험에서는 화장품 관련 법규 및 제도, 화장품 원료 및 배합, 피부와 관련된 지식, 화장품 제조 및 품질 관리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 지식을 요하기 때문에 정확한 성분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각 성분의 특성과 상호작용, 안전성 등을 철저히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 이는 제품의 효능과 안전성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따라서 헤르티움의 경우와 같이 처음 한 번이 아닌 매회 피부 상태를 원장이 직접 분석하고 현재 피부 상태와 더불어 향후 예상되는 문제까지 고려할 수 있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와 번아웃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대표원장은 이와 같이 답했다. 헤르티움의 목표는 효과적이고 안전한 프로토콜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탐구함으로 더 빠른 시간 안에 최상의 결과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헤르티움의 슬로건처럼 헤르티움을 만난 후 힘들었던 피부 고민이 거의 기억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밝혔다. 복잡한 피부 문제로 고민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헤르티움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H T T P colon thehertium dot com slash T zero three one three seven one five one 카카오 헤르티움.